쉬 다 했어? 아이, 잘했어. 도도야, 콩이야, 스톱, 거기 스톱. 쉬 다 했어? 응가 안 해? 응? 끈까 안 할 거야? 도도야, 콩이야? 콩이야, 엄마 봐. 쉬 다 했어? 응가도 다 하고? 콩이야, 여기 엄마 봐. 도도도, 아이고 이뻐라. 쉬 다 했자요? 어, 알았어. 야경이 예쁘네요. 날씨도 오늘 굉장히 청롱하고 좋았어요. 저녁 시간이라서 그런지 어, 옥상이 엄청 춥네요. 바람도 불고 우리 가로등을 비치고 어, 달이 안 보이니까 가로등을 달 삼아 보여드릴게요. <laughs> 우리 아이들 지도 그렸어요. 내일 아침에 해야죠. 청소도. 이렇게 차들은 엄청 신나게 달리고 있네요. 부지런히 집들을 들어가느라고 아주 바쁩니다. 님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어요. 오늘 저녁에 가서 푹 쉬시고 내일을 위해서 많이 많이 행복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하루가 하는 것도 없이 그냥 휙휙 지나갔네요. 뭐가 이렇게 바쁜지. 아휴, 하늘은 어, 이제 또 하얗게 뭉게구름도 있고 비는 안 올 것 같으네요. 예뻐요. 야경이 참 예쁩니다. 이렇게 밤 야경이 얼마나 좋은지. 춥기는 춥네요. 살랑살랑 바람이 불고. 며칠 전에 상추 뜯어먹었는데 또 이만큼 자랐네요. 네. 까꿍. 콩이야, 도도야. 까꿍. 엄마 기다리고 있지? 알았어. 이렇게 양쪽으로 차 다니는 모습을 이렇게 저기 앞에 가서 한번 볼까? 아. 이렇게 이렇게 예쁘답니다. 이렇게 앞에 음, 개천이 불빛에 예쁘죠? 예쁩니다. 저렇게 어, 은행나무도 불빛에 이렇게 예뻐요. 굉장히 예뻐요. 그래서 도로에서 이렇게 차들이 쌩쌩 달리는 모습도 예쁘고요. 아주 유난하게 잘 빠지고 있네요.
쌩쌩 잘 달리고 있죠? 앞에는 아파트 님들 왜 아직 안 주무시나요? 불이 다 켜있네. <laughs> 아, 시원해. 바람이 추우면서도 시원합니다. 오늘도 고운 밤들 되세요. 우리 유치님들, 시청자 여러분, 또 저기 쌩쌩 달리는 님들 고운 밤 되시고 안녕.